레슨 이백오십 렙에다 소지금 십삼만원, 실용등급 백십일, 전자금액 오천만원 들고 계시네요. 본캐가 풀테다가 수보 십일억, 이백오십 람보르기린, 변두이 끼고 있네? 태갑투 변두이, 이백이십사 렙 발석거, 개발석 아니고 그냥 발석거, 이백이십구짜리 음양사, 이백이십구, 이백삼십짜리 라시아, 이백짜리 왕거한, 어? 뭐야? 왕거한이네? 이백이십육짜리 김유신, 백삼짜리 임평후, 고조 유방, 이백이십이 고조 유방, 기마공수, 기마공수, 어, 용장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아, <laughs> 아, 발석 풀백, 라시아 풀백, 왕거한 풀백, 김유신 노풀백, 임평후 노풀백. 상급 바정 하나 있네? 자, 그러면 이분의 진로상담 내용은 삼문 잡고 있어? 아, 아, 접기 전에 삼문을 잡았고, 형님 사천왕은 어떻게 하려고? 아니, 그냥 돈 어떻게 마련해서 그냥 사천왕 빨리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친구가 복귀 기념으로 십억을 줬다고? 기린이 이백오십이야. 기린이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뭐 사천왕을 하나 왕을 뽑고 사천왕 위주로 키우는 게 낫지. 여기다가 플러스 만렙 음양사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 각성대운도 없구나. 저항 세팅도 필요할 것 같고요. 형님 혹시 물정은 있으세요? 지금 물정도 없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이 형님도. 아, 클라 캐릭은 있어요? 클라 캐릭이 있으면은 상관없지. 패시브는 왜 원클에 있는 거예요, 형님? 전투로 올라 키웠다고? 어허. 형님 혹시 다클 정리하고 원클로 올 생각은 혹시 없으십니까? 물정 하나만 딱 키워가지고 패시브가 있으니까 해도 된다고? 싹 다 그냥 밀어버리고 원클로 키웠으면 하는 마음이 있긴 한데, 얘 전직시키고 얘도 전직시키고 클 정리하면 돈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돈 좀 나옵니까? 한 뭐 오억이나 십억 정도는 나올까요? 클라 캐릭에는 테스트 세네 개 정도밖에 없을 거라고? 수호부 오도 팔고, 그러니까 지금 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십일억, 클라 테셋, 그리고 수호부 오, 변두이, 이거를 다 팔아서 물정령 알 한 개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강뇌공 제작하시고, 형님 지금 사천왕 네 마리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재료 신수 한 마리 제작해서 키우세요. 돈 부족하면 기린으로 근원 캐세요. 근원 백호 근원 캐세요. 그 다음에는 천천히 사냥하시면서 상급 물정 제작 하시고, 그 이후로는 그냥 사천왕 키우시면 돼. 사천왕 키우시고 이백오십 음양사, 뭐 광목 가시면은 이백오십짜리 염력사 구매하시고, 친구한테 빌붙자. 안되겠다. <laughs> 친구가 복귀 기념으로 십억 줬다 했거든? 뭐 좀 템 좀 빌려달라 하세요. 호선 이런 거 남는 거 없냐고 좀 물어봐봐. 그렇지, 형님 똑똑하네. 친구한테 빌붙어야겠어요. 친구 호형호제. 크, 상당 이름 좋네.
돈 좀 뜯어봐봐. 이거, 아, 이거 못하겠다. 복귀했는데. <laughs> 아니라고? 아니, 이거 돈이 없어가지고 친구야 게임을 못하겠다 이거. 아, 아, 지원 좀 해줘. 이거 안 되겠다. 음. 아, <laughs> 아, 땡아님이 친구였어요? 아, 친구를 또 찾았네. <laughs> 아, 친구분이 지금 계정이 지금, 어, 형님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아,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아, 친구분 도와주세요 좀. 이거 어떻게 합니까 형님? 기마궁수 이런 것 좀 한 십억에 사주세요 한 마리. 예? 인평호 지금 전직하려면 각성석도 필요한데 각성석 이런 것도 좀, 어? 지원 좀 해주시고.
想打我没那么容易。
나이만 같을 뿐이라고요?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수호보 이런 거 한 오억에 사주시고 그러면 되겠네. 아, 국가기여도 십만 점이네 형님. 이거 국가기여도 바꾸자. 팔고 국가기여도 이거 승전주화 바꿔가지고 구-, 국가기여도를 저 뭐야 봉인파 뭐 이런 거로 팔아서 이런 푼돈이라도 좀 벌어봐. 클라도 하실 생각 없으시면은 그냥 다 깔끔하게 싹 정리해버려. 그냥 다 갈아버려. 그냥 물의 정령을 한 개 구매해서 까시고요. 까서 장착하시고요. 두 번째 강내공 제작하시고, 세 번째 사천왕은 재료 신수 한 마리 잘 키우세요. 사천왕은 사실 삼천왕이거든요. 주작이랑 백호랑 현무 이렇게 세 마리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사천왕인데 세 마리밖에 없어. 사천왕인데 사실. 그래서 이 세 마리 중에서 하나 고르셔가지고 이제 지국천왕인지 아니면은 뭐 광목천왕인지. 청룡이요? 청룡이 뭐지? 제가 거상을 지금 일 년 넘게 하는데 천, 청룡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 셋 중에 하나 가시면 되고요. 돈이 여기서 부족하시면은 아마 근데 부족하기가 조금 부족할 거야. 여기까지 하시는데 아마 이, 이걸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친구로 가가지고 백호 근원 캐셔가지고 모면서 강호. 근데 금방 근원이 따봉이야. 근원이 그렇게 돈이 태갑투요? 태갑투는 기린 거는 남겨두시고 기린 태갑은 남겨두셔야 함. 본캐는 개인적으로 남겼으면 좋겠는데 돈 없으면 팔아야지. 뭔 본캐가, 어? 그 흔한 해갑 하나가 없네. 아우 아깝다.
남는 거 친구한테 있다고? 아, 그럼 친구한테 빌려. 어. 상급, 아, 음양사나 염력사가 사 번이고요. 오 번이 상급 물정 제작. 이건 사냥하시면서 친밀도 다 오르면 뭐 어차피 정령 제작해봤잖아. 알잖아. 어, 천천히 어, 막 급하게 올릴 필요는 없고 상급 물정까지 제작하시고 이 이후로는 이제 뭐 딜러 수준에 맞게 사냥터 업그레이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본인한테 물어보세요. 와우, 태갑.
活动一下筋，来吧，
이거 두 개 팔면 되겠다. 태갑 주신 분이 친구예요?
活动一下筋骨吧，
아, 친구분 감사합니다. 태갑 이거 주신 거예요?
活动一下筋骨吧。
빌려준 거예요? 친구님, 친구님. 이거 준 거예요? 빌려준 거예요? 정확하게 말해줘야지 이거. 친구 아니라고?
想打我没那么容易，
아, 친구님 아니고, 아, 다른 분이셨구나. <laughs> 아, 나 진짜 친구분인 줄 알았어. 아, 적선 들어온 거였네.
想打 我没那么容易，
<laughs> 게이득!
活动一下筋骨 吧。
태갑 세 개 팔면 되겠다. 태갑 세 개 팔자. 친구 추가 안 받아주시나요?
想打我没那么容易。
어? 잠깐만. 땡아, 친구님. 어허, 행수시네. 어허, 땡아님 지금 어디 계시죠? 다 조사하면 나온다. 필드에 위치한다고? 아, 옆에 있네. 행순이가 장판 보면 된다고? 그렇네. 아, 여기 있네. 야, 전투력 사백칠십만이네. 아, 이 형님 진로상담 끝났다. 끝났네, 끝났네. 아이, 사백칠십만이면은 내가 진로상담 더 안 해줘도 돼. 뭐야. 야, 부클라가 삼백육십만이네. 아, 삼클이구나. 어, 이 이후에는 이제 친구분한테, 어, 좀 도와달라. 그러면 돼, 이게. <laughs> 물정형알 구매. 아, 이거는 저걸로 보내드릴게요. 형님, 이거 쪽지. 쪽지로 보내세요, 쪽지. <laughs> 그렇지. 요점을 잘 하시네. 요점을 잘 파악하셨네. 합격. 합격점 드리겠습니다. 합격 목걸이 딱. 아, 형님 끝났어요. 어, 진로상담 끝났어요. 그러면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